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주 아홉 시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현재 제주에서 재택치료를 받고 있는 확진자만 삼만 명이 넘습니다. 도민 스무 명 가운데 한 명꼴인데요. 재택치료자가 늘자 비대면 진료조차 받지 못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신익환 기자입니다.
현재 제주 지역 재택치료자는 삼만 삼백여 명, 도민 스무 명 가운데 한 명은 집이나 방 안에서 격리됐다는 얘기입니다. 초등생 자녀 두 명과 확진돼 격리 중인 사십 대 A씨는 재택치료 중 자녀 증상이 악화돼 비대면 진료를 받기 위해 제주시청의 안내대로 여러 의료기관에 연락해봤지만 헛수고였습니다.
전화를 하니까 여기는 만 육십오 세 이상만 자기네들이 케어를 하니까 서귀포 의료원으로 전화를 해라. 근데 서귀포 의료원에서는 또 제가 제주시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도움을 받을 수 없다.
동거인이 없이 혼자 사는 일 인 가구의 경우는 더욱 취약한 상황. 어렵게 비대면 진료를 받아 약을 처방받아도 수령조차 쉽지 않습니다.
병원에서 처방전을 약국에 보내주고 그 약을 받으러 가야 되는데 사실 그 대신 받아줄 사람이 없으면 현실적으로 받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제주도는 재택치료자가 급증하면서 불편함도 늘어날 수밖에 없어 개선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일부 전문가는 이런 상황일수록 고위험군이나 중증으로 진행되는 재택치료자에 대한 관리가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고위험군들이나 아니면 중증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있거나 중증의 증상이 진행되는 분들을 빨리 선별해서 입원하거나 아니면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게 연결하는 역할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요.
한편 제주에선 이틀 연속 사천 명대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기저질환이 있는 육십 대 한 명이 확진돼 치료를 받다가 숨져 누적 사망자는 예순세 명으로 늘었습니다. 병상 가동률은 삼십이 퍼센트 수준으로 위중증 칠십이 퍼센트, 준중증의 경우 제주대 병원에 이십이 병상이 추가되면서 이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나아졌습니다. 백신 삼 차 접종자는 도민의 육십이 퍼센트 수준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신익환입니다.